Hola, ¿qué tal 코미꼬입니다. 오늘은 과연 유튜브 자동 번역 자막이 스페인어를 얼마나 잘 번역하는가를 볼 거예요. 자, 보기 전에 첫 번째 조건. 영상에 나오는 사람이 말을 잘해야 해요. 즉, 발음, 발성이 제대로 돼야 이 유튜브 봇이 받아 적죠. 그래서 스페인 원어민인 이강인 선수를 준비했습니다. 이 형은 그냥 원어민 그 자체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. 유튜브 봇이 타 언어를 잘 번역하는지 보기 전에 동 언어는 잘 받아 적나 그걸 봐야겠죠? 보세요. 왼쪽이 유튜브 봇, 오른쪽이 제가 받아 적은 건데 빨간 부분이 틀린 거예요. 총 인터뷰에 사용된 108개 단어 중 한 단어만 틀린 거죠. 뭐야, 이게 몇 프로야, 몇 프로야? 1 나누기 108은 뭐 거의 99% 맞은 거예요. 그럼 이제 한국어 자막 볼 겁니다. 맨 아래 나오는 게 이제 유튜브 봇이고 그 위가 저예요. 아, 그리고 전 한국인 입맛에 맞게 의역을 거의 오역 수준까지 하니까 참고하세요.
Estamos muy contentos por la victoria y no ha sido un partido fácil, pero lo hemos conseguido ganar y ahora seguir trabajando. Estoy muy cómodo, mis compañeros me animan mucho, me hacen disfrutar, me animan mucho y me da mucha confianza. Jugar en Mestalla es un espectáculo y los aficionados han estado muy bien y le doy las gracias a mis compañeros, a los cuerpos técnicos y a todos los aficionados por la ayuda. Ojalá que ganemos los dos equipos, que la victoria a los dos equipos es muy importante y nada más. Ojalá, espero que conseguimos los dos equipos los tres puntos y a seguir creciendo.
어때요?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유튜브 뭐 생각보다 제법이에요. 대충 자막 보고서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이렇게 짜집기 하면은 이해될 것 같지 않지 않아요? 예? 뭐? 그리고 뭔가 스페인어는 어렵다. 우리 영어 초, 중고 거의 10년 배우잖아요. 영어 자동 자막 달아서 보시면 아마 거의 맞을 겁니다. 제가 영어 자막 번역은 몇 프로나 성공하나 보려고 했는데 몰라요. 영어는 영알남, 스페인어는 코미꼬. 그럼 여러분, hasta luego! 이건 별개 얘기인데 발렌시아 CF 유튜브 구독하세요. 이강인 선수 영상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리고 보면은 다른 선수들은 뭐 몇백, 뭐 500, 뭐 400인데 이강인 선수만 3000. 좋습니다. 관심이 많다는 얘기예요. 들어오시면 또 한국 분들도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. 사실 이 영상 만들게 된 계기가 이 아래 어떤 분이 이거 스페인어 이거 이해 못하겠어요 해서 이렇게 올린 거니까요. 네, 뭐 유튜브 자동 자막 뭐 안 되시면 제 유튜브 오세요. Adiós!